Tonight, just stop and take a second. It's just you and your hand tonight.
자, 숨가쁘게 달려왔던 오늘 16강 조별 1세트 경기 마지막 경기만을 남겨놓게 됐습니다. D조의 정명훈 선수와 김택용 선수가 바로 그 마지막 주자가 되겠는데요. 자, 이 두 선수의 경기는 지금 현재 준비 단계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선수들의 최근 10경기를 먼저 좀 보면서 얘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죠. 최근 10전 경기를 정리해봤습니다. 자, 먼저 정명훈 선수의 최근 10전은 이렇습니다.
예, 최근에 조병세 선수에게 이제 패배를 하기는 했습니다만은 그 전까지 연승을 달리고 있었기 때문에 9승 1패 아주 높은 승률을 보여주고 있고 플러스가 20입니다.
네.
아주 진짜 능력 있고 또 신인 선수들을 상대로도 전혀 위축됨이 없이 자신만의 플레이를 했기 때문에 광안리 직행을 하는 데 있어서 1등 공신이 됐었던 정명훈 선수가 자신이 다전제 승부에서 한번 꺾어봤었던 같은 팀 상대인 김택용 선수를 상대로 한 번 더 승리를 거둔다면은 진짜 올 시즌 최고의 테란으로 거듭날 수 있는 이런 상황이 될 겁니다.
네. 정명훈 선수가 세상에서 프로토스를 제일 잘한다고 말씀드렸을 때 거기다가 이의를 제기하시는 분들은 많지 않으리라 생각됩니다. 자, 김택용 선수 프로토스입니다.
예, 김택용 선수는 전체 전적도 7승 3패고요. 뭐 테란전도 7승 3패, 저그전도 7승 3패, 프로토스전도 7승 3패예요.
네.
예, 프로리그 다승왕을 이제 눈앞에 두고 있는 상황. 그런 김택용이라고 봤을 때 7승 4패가 그렇게 좋은 성적이 아니게 느껴질 만한데 그것보다도 전적을 떠나서 오늘은 정말 같은 팀 동료인 선수를 만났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 있는 건 맞거든요.
예. 예.
하지만 그래도 진짜 어려운 상황에서 어떠한 어려움에 처해도 다 극복했던 이제 김택용 선수이기 때문에 그런 것에 이제 희망을 걸어볼 수가 있는 거겠죠.
예. 자, 같은 동료임에도 불구하고 상대 전적은 3대 0으로 가장 중요한 순간 4강에서 만나서 자신에게 탈락을 권유했던 정명훈 선수를 맞상대하면서 오늘은 어떻게 갚아줄지 기대가 됩니다. 또 최연성 코치가 어버플레이를 또 어떻게 말했을지 기대가 되고요. 정명훈 선수!
예, 사실 MSL은 정명훈의 성지라기보다는 김택용의 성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예, 김택용이 16강만 진출하면 결승에 갔었던 MSL에서 한 번 더 김택용을 무너뜨린다면은 진정한 테러리스트로, 혁명가를 무너뜨린 테러리스트로 이 정명훈 선수가 자리매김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laughs> 예. 네. 자, 과연 그런 모습을 김택용 선수를 상대로도 보여줄 수 있을지. 김택용 선수도 준비를 단단히 해왔으리라는 생각됩니다. 광안리 일찌감치 결정 지었고 그렇기 때문에 김택용 선수 대 정명훈 정말 신경 쓰지 않았을까요? 자, 이제 김택용 선수도 개인리그 MSL 잘해야죠.
예, 허영무 선수의 선택으로 진짜 죽음의 사령대전을 치러야 했었죠.
네.
처음에는 허영무 선수한테 졌었는데 마지막에는 또 그런 허영무 선수를 이기고 올라왔습니다.
네.
아, 근데 진짜 오늘은 뭐 자신도 그렇게 만만한 선수가 아니다라는 거 알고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 긴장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조금이라도 실수를 하지 않으면 되거든요. 그러면 충분히 이길 수 있는 겁니다.
네. 자, 뭐 많은 분들이 이 김택용 선수의 뭐 다 프로토스에서 살아나왔고 그리고 결승까지 가는 동안에 큰 험난한 길은 없을 거라는 예측을 하시겠습니다. 오늘이 가장 큰 고비가 아닐까 생각 들어요. 승리를 향한 열정과 자신감, 정명훈 당신의 멋진 승리를 기대합니다.
정명훈 선수 대 김택용 선수의 경기를 일단은 정명훈 선수를 응원하고 계신 치어풀이고요. 자, 이렇게 정명훈 선수에 이어서 택용형, 저기까지 처음 올라왔는데 <laughs> 져주세요. 박재영 선수가 없는 관계를 그렇습니다. 자, 프로토스 제한 테러리스트라고 지금 그 응원을 해주고 계십니다. 말씀드리는 순간에 바로 그 테러리스트 정명훈 선수가 조인을 마친 게 눈에 들어옵니다. 자, 경기 바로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D조의 경기입니다.
It's also clean, clean as a rifle.
참 경제적으로 응원해주고 계시네요. T1 화이팅으로 한 번에 싸잡아서 <laughs> 응원해주고 계십니다. 먼저 정명훈 선수입니다. 자, 건너편 7시 지역에 보라색을 띠고 김택용 선수가 있습니다.
뭐 김택용 선수가 지금 테란전 승률이 뭐 77%, 예, 조금 넘는 이제 승률을 기록하고 있는데 상당히 좋은 성적 아닙니까?
예.
근데 정명훈 선수가 또 프로토스전 승률이 너무 좋아요. 뭐 90%가 넘는 상황이기 때문에요.
그렇죠.
참, 예, 김택용 선수 가장 어려운 상대를 만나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드네요.
네.
예, 말씀하시죠.
목표를 위해서는 동료도 없는 게 또 테러리스트의 또 강인한 또 특성 아니겠습니까?
예.
바로 그런 점을 또 보여주게 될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예. 뭐 사실상 그 별명을 마음에 들어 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하는 거 보면은 좀 맞아떨어지는 면모가 좀 있습니다. vulture나 이 science vessel 가지고 테러하는 거 보면은요.
네. 원래 이제 테러리스트 이전 버전의 또 별명이 있었습니다.
예.
정무승된 이래서 사실 그 별명은 별로 안 좋아한다라는 그 기사는 봤는데 그 이후에 이제 테러리스트는 나이 들고 생각해보니까 조금 나은 것 같다.
<laughs>
자신의 플레이를 그대로 증명해 주는 것 같다라는 인터뷰를 한 것도 기억이 나네요.
그나마.
네.
네. 자, 오늘은 또 어떤 그 소재를 준비했을지 정명훈 선수가 일단 먼저 또 기대가 됩니다.
네.
프로토스, 예.
그래도 진짜 예, 김택용 선수가 딱 16강에 한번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또 예, 쭉쭉 올라가는 그런 성향이 있기 때문에 이 정명훈 선수만 만약에 넘어서게 되면 또 결승까지 올라갈 수 있는 확률 제일 높은 선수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예, 또 반대로 얘기하자면 정명훈 선수도 역시 이제 다른 방송사 개인 리그 쪽, 즉 이제 스타리그에서 16강만 진출하면은 또 100% 확률로 결승에 간 적이 또 있는 선수입니다.
아, 예.
그러니까 서로 좀 비슷하다라는 그런 측면이 있어요.
예.
그래서 이 두 선수의 승리 쉽사리 예측하기 힘든데 지난 시즌에 있었던 그 스타리그에서 다전제 승부 김택용 선수가 정명훈 선수에게 패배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것을 따져놓고 생각을 해봤을 때는 정명훈 선수가 조금 더 낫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자, 최연성 코치가 어떻게 또 시를 썼을지.
<laughs> 예, 궁금하네요.
명훈아, 김택용만 이기면 결승이다.
반대로 얘기했을 것 같아요, 또.
예.
<laughs> 볼까요?
예.
자, 최연성 코치.
그렇죠? 그렇죠. <laughs>
<laughs> 예, 저희가 뭐 알고 있었던 건 아닌데 딱 맞는 그대로입니다.
예.
그럴 거라고 <laughs> 예측이 가능했어, 이것도.
어쨌든 그 한 팀의 코치이기 때문에 밸런스는 맞춰야 되거든요.
예.
예, 아주 그 효과적인 그런 그 어바웃 플레이어였던 것 같습니다.
예, 아까 고인규 선수한테도 비슷하게 얘기했는데 아까 그 팬분의 모습이 아마 SK의 그 팬분이신 것 같아요. 편안한 표정으로 뭔가 달구하는 듯이 흐뭇한 표정으로 지켜보고 계십니다.
네.
이 두 선수 케스파 랭킹만 따져봐도 2위의 김택용과 5위의 정명훈 아닙니까?
아, 확실히 진짜 정명훈 선수가 뭐 현재는 진짜 프로토스 진정한 강자가 맞습니다. 가면 이제 김택용 선수랑 붙는데 김택용 선수의 이 상대에게 좀 더 높은 점수를 주고 있는 이런 평가 자체가 대단한 거거든요.
네.
말 나온 김에 한번 그 승자측 한번 볼까요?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정말 궁금해집니다. 오, 예, 58대 42. 약간 김택용 선수에게 좀 몰려있네요.
예, 퍼센티지로 봤을 때는 정명훈 선수가 이제 최근에 승률은 더 좋은데, 예, 일단 그 김택용 선수에게 표가 많이 갔네요.
예.
one zealot 지금 바로 가로 방향으로 달렸는데 본진의 심시티를 또 잘 해놨기 때문에 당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의 심시티를 진짜 잘해요.
네.
테란의 어떤 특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정말 잘 이용할 줄 아는 정명훈 선수입니다.
은신처를 마련해 놓고 있는.
예, 벙커죠 이제.
<laughs> 예. 자, 그래서 dragoon까지 함께 가봅니다. 자, 테러리스트, 예.
어차피 뭐 김택용 선수도 목적 자체는 좀 언덕을 장악을 해주면서 딱 올라왔을 때 거기서 이득 조금만 취하게 되면은 앞으로 내가 순조로운 출발을 계속 이어갈 수 있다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요.
네. 네.
이제부터 슬슬 정명훈 선수가 어느 압박에.
세게 들어가는데요. 자, 오마린까지 뽑아내고 있는 정명훈.
이것도 진짜 dragoon이 이제 탁구공 딱 던지려다가 말고 마린한테 몇 방 얻어맞으면 에너지 팍 깎여서 예, 컨트롤 못하는 상황 나오거든요.
네.
지금 쉴드만 날아갔습니다.
두 번 던지고 나왔는데 쉴드는 지금 홀랑 벗겨진 상황이에요.
네. <coughs> 예. <coughs> 사거리 돌려주고 있는데요.
네.
가스 그냥, 예.
예, 김택용 선수는 앞마당 가져갈 뭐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은.
예, 앞마당 가져가고 있는, 김택용 선수입니다.
예, 언덕 쪽을 뭐 장악하고 있기는 합니다만은 SCV와 마린들이 거의 손상 없이 지금 또 언덕 쪽을 지금 치고 나왔고요.
예.
예, 병력 유지하면서 앞마당까지 오지 못하게끔 중간중간에 한 번씩 이제 멈춰주는 플레이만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예.
3dragoon 언덕 끼고 있으면서 상대방이 이제 그 언덕 아래로 달려 들어오면은 one zealot과 함께 수비를 해주는 이런 식의 플레이들 말이죠.
자, 드디어 주요 공격 수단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정명훈 선수.
사실 딱 이 타이밍 때 프로토스가 좀 이득을 많이 챙기면요, 웬만해선 테란한테 질 수 없겠다 이런 생각까지 하는데, 예, 지금 이제 정명훈 선수가 컨트롤하게 되면 예, 이득 챙길 수도 있고요.
예, 옆구리.
예.
예. 올라오는 SCV 하나 끊어졌습니다. 그리고 아둔을 선택해주고 있는 김택용.
예. 빠른 아비터 이제 뽑아보자라는 김택용 선수의 생각 같은데, 뭐 지금 사실 뭐 정명훈 선수의 요즘 뭐 프로토스전 보면 지금 타이밍에 뭐 다크 오는 거라든지 다크 드랍 이런 것들한테 지금 쉽게 당하는 예, 그런 모습이 아니에요, 최근에는.
네.
예. 자, robotics facility.
김택용.
네, dark drop으로 일단 상대방을 조금 흔들면서 arbiter tech 타고 그다음에 9시 쪽에 확장기지 먹겠다라는 이런 생각 같거든요. 뭐 starting이라든가요. 뭐 이런 쪽에 멀티를 먹겠다라는 생각 같은데 일단 뭐 정명훈 선수는 앞마당에 대놓고 지금 확장기지 가져가고 있으면서 vulture로 눈치만 슬금슬금 보고 있습니다.
예.
네.
예.
정명훈 선수가 무엇보다도 이 Dark Templar에 좀, 예, 당하지 않기 시작한 거지 스캔이 워낙 빠르기 때문에, 예, 막아내는데 어려움이 별로 없었거든요.
네.
근데 지금 상태는, 예, 어쨌든 지금 스캔이 뭐 그렇게 빠른 상태는 아니에요.
예. 자, vulture로 계속 빈틈을 좀 노려주고 있는 정명훈 선수. 입구 쪽에 vulture 난입을 대비해서 pylon 하나 더 소환하고 있는 김택용 선수입니다.
네, engineering bay는 본진 지금 끝쪽에 지금 건설하고 있고요.
뭐 진짜 박정석 선수에게
아, starport였네요.
Starport예요. Wraith입니다.
Dark Templar에 워낙 많이 혼났기 때문에 뭐 Dark Templar에 대한 방어는 뭐 최고급이죠.
예.
박재영 때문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방어 타워를 건설하는 것보다 일단 starport를 먼저 확보를 하면서 상대방의 셔틀 타고 오는 drop류의 공격은 한번 이 셔틀 플레이로 레이스 플레이로 셔틀을 잡아내겠다라는 생각 같거든요.
예. 요격. 예.
예.
자, 뭐 컨트롤 타고 붙지 않은 걸로 봐서요.
예.
Observatory입니다.
뭐 지금 보이고 있는 이제 정명훈 선수의 이런 플레이 자체가 뭐 김택용 선수가 모르고 있는 건 전혀 아닌데, 정명훈 선수 이런 build 자체가 지금 알아도 상당히 상대에게 강하게
Wraith가 위로 올라갑니다.
예. 위쪽에 이제, 예, 정찰을 하기 위해서 건물 하나가 뭐 올라가지 않았을까 이런 정찰을 하기 위해서 올라간 건데,
이거를 요격하지 않는다면은
예, 요격하지 않는다면은 그냥 속절없이 당하는 거죠.
예.
mine 끌고 들어갈 수 있어요.
예, 만약에 이제 wraith 한 기 뽑고 add-on 달면서 스캔을 달아놓지 않는다면은
나타났습니다.
그렇죠.
예.
wraith는 셔틀 떨굴 수 있겠습니다만 SCV는 한 차례 빼야 되거든요.
예, 항상 이런 Dark Templar에 휘둘리지 않았던 이유가 스캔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예.
근데 오늘은 스캔이 굉장히 늦네요.
네.
자, 반응합니다.
Dark Templar가 또 지금 유닛을 따라다니면서 썰고 있기 때문에 그거 지금 신경 쓰여서 이쪽은 그래도 정리하네요.
예.
안 잡혔어요.
안 죽었어요. 안 죽었어.
안
아,
안 죽었어.
잡혔어요.
예. Wraith가 있었기 때문에요.
죽었네요.
예.
김택용 선수가 여기에 딱 한 마리 떨궈주고 한 마리 본진 쪽에 떨궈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은 약간 남네요.
네.
자, 뭐 그래도 일단 진화는 했습니다.
예.
예, engineering bay나 뭐 이런 것들은 최대한 늦추면서 어쨌든 starport 빨리 확보를 해서 wraith를 뽑아서 상대방의 이제 셔틀은 빨리 잡아냈고 이 정도면은 별 피해 없이 그냥 막아낸 겁니다.
예. 예.
예.
오히려 역테러.
예.
아, 이게요. 근데 상황에서 지금 양 선수가 머리 싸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정명훈 선수가 스캔 많이 달고 뭐 압박 가해주면서, 아, 이거 좋아요. 예. 방어는 위주로 그런 플레이를 많이 보여줬는데 연습 때도 그런 거 김택용 선수가 알고 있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정명훈 선수 이번에 바깥에 factory 팍팍 올려가지고 거세게 몰아붙이자 머리 싸움이에요, 이런 것은.
자, vulture 두 기를 싣고 움직이고 있는 dropship입니다.
네. 정면으로 압박 갔었던 vulture 4기 중에 뭐 하나가 잡히고 3기가 탔으면 더욱더 나았을 뻔했는데 야, 수비가 이것도 되네요.
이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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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Mine을, 예.
야, 이게 동료 간의 싸움이기 때문에 아, 머리 싸움을 이제 했을 경우에는 이제 빛을 발할 수 있는 확률도 반밖에 안 되거든요.
아, 역시.
예.
너무 잘 알아요. 일단 아비터 테크까지 다 봤습니다.
예.
네, 주고받네요. 확실히 이제 물량으로 상대방에게 긴장감을 심어주면서 그다음에 vulture drop을 통해서 한번 흔들고 그렇게 이제 상대방이 만약에 그 vulture drop을 막기 위해서 다수의 병력을 본진 안쪽으로 회군시킨다면은 언덕 위에서 좀 siege mode 탱크로 자리를 넓게 잡아보겠다라는 이런 생각이었는데 vulture drop이 큰 효과를 보지 못하니까 언덕 아래에다가 지금 자리를 잡아버렸죠.
네. 네. 자, 그러면서 확장하고 있는 정명훈 선수입니다.
예. 이제부터 vulture의 활약이 예, 필요한 시점입니다.
그거죠, 그거.
분명히 예, vulture 활약 예.
그거죠, 그거. 그거죠, 그거!
아, 그래도 대비 예, 꼼꼼하게 해놨고요.
네.
셋이 살아 들어가서 mine 매설하고 probe 쪽으로, probe 쪽으로!
cannon 하나는 아래쪽에 있기 때문에 지금 이쪽에서 쏘는 그 vulture의 공격에는 지금 무방비고요.
예.
예. 아, 그래도 이렇게 방어를 해놨는데도 불구하고 아, 진짜 기가 막히게 잘 들어가네요.
네.
이건, 예.
예, 이쪽으로 랠리가 그냥 바뀌어 있었던 것 같고요.
예.
그냥 언덕 아래쪽에다가 지금 자리 잡고 있는 이런 상황이죠.
지금은 어찌되었든요, 정명훈 선수가 자신이 생각한 것만큼, 예, 그만큼은 이제 이득을 많이 못 챙긴 상황이거든요.
네.
그래도 뭐, 그걸로 경기를 끝낼 생각은 아니었기 때문에요. 지금부터 멀티 가져가면서 아비터에 대한 대비가 상당히 중요한 시점입니다.
예.
아비터는 벌써 찍힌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러면서 9시 지역에 확장하고 있는 김택용.
예, 그 vulture drop을 통해서 상대방이 최소한 흔들리기라도 해야 되는데 거기에 흔들리지 않고 tech 올라간다는 거나 tech 올라가는 상황이라든가 유닛 보유량 그리고 이제 멀티하는 타이밍 이런 것들이 모두 지금 잘 순조롭게 이루어지고 있어서 김택용은 일단 arbiter만 떠봐라라는 이런 생각일 것 같고요.
예.
예.
arbiter 뜨는 시점에 9시 확장기지 완성되고 그다음에 probe 붙이면서 게이트웨이 쫙 늘리는 이런 시간이 김택용 선수에게 곧 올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이 김택용 선수는 예, 리콜 업그레이드를 만약에 할 생각이라고 한다면 한번 떨어질 거 생각하고 있어야 되고요. 아니면 예, stasis field 업그레이드 할 생각이라면 멀티를 빨리 가져가야 되거든요. 이 9시 멀티 말고 저 위쪽에 있는 멀티 또 있죠.
네.
예.
그쪽을 빨리 가져가야 되는데 아, 그 부분은 이제 반대로 정명훈 선수가 dropship을 활용해서 노리면 되겠고요.
예.
네.
예. 자, 그래도 긍정적으로, 자, 적극적으로 흔들어 보고 있는 정명훈입니다.
예, 뭐 vulture로 지금 이 부분을 계속해서 노려보려고 하고 있는데 vulture로만은 좀 힘들 정도로 김택용 선수가 vulture 테러에 대한 준비를 대테러 훈련을 너무나도 잘해갖고 왔어요, 지금.
<laughs> 예. 자, 그래서 좀 안 통하, 옛날, 다른 선수에 비해서는 안 통하고 있죠?
예.
현재까지는요.
예.
그래도 지금 dropship이 있기 때문에요.
네.
네.
분명히 그러니까 추가적으로 김택용 선수가 멀티를 빨리 가져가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dropship 때문이거든요. 뭐 탱크 태워오면서 vulture 이렇게 돌아다니게 되면은 순간적으로 그 장면 보고 있지 않으면 또 dragoon이 녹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죠.
네.
예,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지금 상황에서 어쨌든 멀티는 무조건 가져가야 됩니다. 필수적입니다. 필수적이에요.
네.
첫 번째 dropship은 터뜨렸습니다만은 두 번째 dropship을 아직까지는 잡아내지 못하고 있는 김택용 선수.
상대방이 지금 탱크를 수비 라인 쪽으로 돌려놓으면서 그 vulture만 돌아다닌다는 얘기는 멀티를 먹었다는 얘기거든요.
예. 야, 예.
바로 그런 것을 또 이용을 하고 여기다가 pylon 심시티를 이용을 해서 상대방 dragoon이 못 오는 공간에 탱크가 뚝 떨어지면서 이쪽 probe 한순간에 또 쫓아내면은 여지껏 수비 잘한 거 아무 소용 없게 됩니다.
어디서 봤어요, 선수
Cannon 그리고 태워서 vulture 4마리 내리면 cannon 하나만, 예,
야!
아! 대테러 훈련 다 필요 없다는 거죠?
태워서 4번, 예, 스캔!
자!
스캔 한방 뿌려주고요. vulture 좀, probe 좀 잡아줘야죠.
야, 대테러 훈련 잘했죠, 지금 현재까지는.
예.
아, 그래서 너무 좋아하는 모든 경우의 수를.
예. 예, 정명훈 선수가 two 탱크 drop으로 cannon 하나 깨고 vulture 난입시키는 플레이 자체가 진짜 기가 막혔는데 셔틀이 거기를 보고 있었다는 듯 떨어지면서 arbiter가 probe를 가려줬습니다.
예.
야, 이게 무슨 훈련 상황도 아니고 실제 상황인데요.
네. 아, 그리고 이제 dropship이 여기서 빨리 제거가 되면은 멀티 하나 먹는 거 너무 순조롭게 되는 거거든요.
야,
그렇죠.
대비가 다 돼 있어요, 지금.
안 갔습니다.
예. 정명훈 선수가 이렇게 기가 막히게, 예, 빈틈을 찾아내는 이유가 바로 이 스캔 때문이거든요. 스캔 활용하면서 병력 어디 있나 체크해 가면서 vulture가 움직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dropship도 움직이기 때문에, 야, 이걸 또 살려가나요?
예, 예.
네. 야, 살려가는
예.
<laughs> 살려가네요.
선수라. 예, 이 정명훈 선수가 순식간에 이제 dropship을 좀 안전하게 쓰면서 두 번째 확장 기지를 조금 마비시키는데 성공을 하지 않나라고 생각되는 바로 그 시점에 김택용 선수가 워낙 원활하게 수비를 잘 해놨고, 이러면서 이제 두 번째 확장 기지에 이은 세 번째 확장 기지가 완성이 되는 단계라면 이제 게이트웨이가 쫙 늘어날 거거든요.
예. 예.
예, 그리고 arbiter의 mana가 찼을 만한 시점입니다.
예.
11시 지역에 확장이 됐고, 자, 아비터가 말씀하신 것처럼 mana를 채웠기 때문이죠.
예, 정명훈 선수도 3시 멀티 돌려가면서, 예, 더 factory 더 늘려주고요.
예.
업그레이드 이렇게 찬찬히 잘 시켜줘야 되는 상황이고요. 아, 우선은 이제 김택용 선수의 시간이 조금씩, 예, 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보고 있죠. 예.
네.
mana가 찼기 때문에 결단을 좀 내려서 공격을, 예, 감해갈 생각을 해줘야 되고요.
그렇죠.
기본적으로 그러면서 11시 starting 멀티는 가져가야 되는 겁니다.
자, command를 이제 3시 쪽으로 뛸 준비를 하고 있는 정명훈.
예, 수비 라인이 넓어지는 가운데 이제 약점이 드러날 수도 있기 때문에 최대한 단단하게 이제 그 수비 라인을 좀 견고하게 형성을 해놔야 될 것 같습니다. 공일업 됐고요.
예.
예, turret과 함께 이제 vulture의 mine도 아낌없이 매설하면서 상대방이 어느 쪽으로 뚫고 들어오든 손해가 발생되게끔 수비 라인을 일단은 견고하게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dropship이 떠야 될 것
예. 예.
예.
같습니다.
자, 병력이 집결하기 시작합니다.
네.
이게요, 예, mana가 많이 차있기 때문에요.
예. 예.
그렇죠.
vessel이 없는 상황이고요. mine 매설 별로 안 되어 있고 vulture 없으면요, 이거 뚫릴 가능성이 더욱 높아지는 거예요.
지금 mine 매설이 많이 안 돼 있는 데다가 stasis field가 뭐 한 세 방 정도 들어갈 수 있는 타이밍이거든요.
예.
뚫리겠는데요. 이거
자, EMP가
야, 이거 위험해요,
뚫리겠는데요.
떨어지기를.
위험해요.
EMP는 아직 착.
뚫려요. 이 정도 병력이면 뚫립니다.
그렇죠. 탱크 간격은 좋습니다만은 일단 이렇게 이거 뚫렸는데요.
안 왔습니다. 시원하게 뚫리겠는데 잘못하면은요.
예. 아, 테란 입장에서 이 타이밍 가장 무서운 타이밍인데, 예, barracks도 띄워놓고 supply도 건설해가면서 심시티를 했어야 되는데 완전히 뚫려버렸습니다.
그렇죠. 네, stasis field가 여러 번 제대로 사용이 될 수 있을 만큼의 arbiter가 준비가 돼 있는 데다가 이 전까지 프로토스가 이 타이밍을 잡지 못하게 dropship 테러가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거침없이.
예.
그렇습니다.
그렇게 되면 1차적으로 첫 번째 세트만큼은 김택용 선수가 완벽하게 진압하는 그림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자, 여기 주둔을 하고 있는 김택용 선수의 병력이네요.
그렇습니다.
Vessel 나오면 터지지 않습니까?
야, 예.
이제 풀리면은.
이런 상황이라 본다면 김택용 선수의 머리 싸움이 이겼네요.
또?
정명훈 선수가 어쨌든 자신의 견제가 어느 정도 통했을 때 자신의 그 다음에 이어지는 콤보가 굉장히 강력해지는 것인데 그 견제에 대한 대비를 김택용 선수가 워낙에 잘했고요.
야,
피해를 별로 입지 않았다 보니까 덩어리 자체가 커질 수가 있었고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었던 거예요.
네.
게이트웨이는 폭발적으로 늘어났고 병력들이 줄지어 달려오고 있습니다.
예, 상대방에게 그 제대로 견제를 해주지 못하면서 자신은 멀티도 원활하지 못했고 팩토리 늘리는 타이밍이 좀 늦어졌거든요. zealot 이만큼 왔으면은 뚫립니다.
와, 예,
앞마당은 날아가요.
예.
앞마당은.
진압되는데요.
예.
테러리스트들이 진압됩니다.
예, 앞마당에 command center 점사해버리면 금방 깨질 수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아, 이거 경기 뒤집기 굉장히 어려워졌는데요, 정명훈.
어우, 한순간이네요.
예. 참고 있다가 참고 참고 또 참다가 한 방에 김택용 선수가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캐논 두 개에다가 이거 뭐 아쉽지 않게 방어가 돼 있네요.
예, 9시 쪽에 캐논 하나로 수비를 해놓는 그 라인을 탱크 두 기로 파괴하고 vulture로 신호를 날랐을 때 만약에 probe가 여러 번 잡히면서 계속 그 멀티가 시간이 끌렸다면 이 타이밍이 안 만들어졌겠죠. 그런데 arbiter와 셔틀 zealot으로 워낙 대응을 잘 해놨기 때문에 그 타이밍에 수비를 가능하게 그 타이밍에 수비가 가능하게 됐고요.
예, armory 다 깨졌고요.
예.
네, 여기 지금 타격 주고 있지만 자신이 보고 있는 피해가 더 커요.
예.
여기 입성입니다, 입성.
정말 뭐 상당수의 마인 매설이 됐었으면 그거 제거하면서 올라오는 그 틈을 타가지고 방어를 어느 정도 해줄 수가 있었을 텐데, 아, 너무 뚫려 있었어요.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들어오다 보니까 본진까지 이거 밀리게 생겼는데 여기는 뭐 막는다고 하더라도 막은 게 아닌 게 되는 거죠.
예, EMP 한 번 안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예, 순조롭게 유닛이 보강될 수 있을 만한 그 공간이 지금 확보가 됐기 때문에 본진 안쪽에서 수비하기는 너무나도 힘든 이런 상황입니다.
아이고, 병력 충원이 순조롭습니다, 아주.
예.
자, 11시 스타팅 지역에 탱크 두 대가 떨어졌습니다. 그거보다 더 심각한 피해를 입고 있는데요.
네, 이쪽에 예, 넥서스 하나가 날아간다고 하더라도 여기는 본진이 날아가게 생겼어요.
넥서스 날렸습니다. 생산 기반 시설이 무너지는 겁니다, 인프라가.
아, 예. 정명훈 선수의 이런 메카닉에 대한 해법을 어느 정도로 보여주고 있는데요.
야, 예.
이 정도로 정명훈한테 흔들리지 않으면 정명훈 선수 제압할 수 있다는 것을 김택용 선수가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선전하고 있습니다만은 정말 안 통하네요.
예.
제재!
GG입니다. 김택용 진짜 대단하네요.
예, 이 경기 끝나고 난 이후에 이제 정명훈 선수가 자신의 얼굴이 발갛게 달아올랐다라는 것을 알고 있다는 듯이 그냥 얼굴을 어루만지는데 그 정도로 아무것도 못 해봤다라는 좀 분통이 터진다라는 그런 그 표정인 것 같아요.
<laughs> 예.
그렇습니다. 아, 확실히 MSL은 김택용 선수의 무대예요.
그러게 말입니다.
마치 뭐 정명훈 선수가 먼 동네에 와가지고 경기에 임하는 것처럼 뭔가 풀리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고, 물론 대처가 김택용 선수가 워낙에 좋았고요.
예.
자신의 무대이다 보니까 아, 김택용 선수 이렇게 깔끔하게 마무리 그 한방 러쉬로 끝내버리는데요.
홈그라운드 이점을 말씀하신 것처럼 살린 것처럼 김택용 선수가 순조롭게 경기를 펼쳤습니다. 그동안 이 뭐 다크 템플러에 대한 대비는 말씀해 주신 것처럼 박재영 선수 때문에 세워졌다고 하지만 이 김택용 선수의 이런 모습 안 통하는 거, 야, 이거 정말 무섭네요.
정명훈 선수가 스캔이라도 좀 있었으면은 뭐 진짜 다크 방어해주면서 또 좋은 상황이 나올 뻔 했었는데, 아, 자신은 공격할 태세를 취했었고 상대방은 또 dark templar 안 보이는 유닛이 견제오다 보니까 거기서부터 좀 말렸던 것 같습니다.
네.
대화를 나누나요? 지금 대화를? 안 나누고 있는 것 같죠?
예.
예.
예, 박용훈 감독의 노란 티가 아주 인상적이네요.
<laughs>
<laughs> 예.
다른 방에 있습니다. 지금 정명훈 선수는.
그렇습니다. 이제 정명훈 선수 또 최연성 코치랑 얘기를 하고 있는 이런 모습인데, 일단은 다크템플러가 타고 온 셔틀을 떨구고 그다음에 다크템플러를 정리한 이후에 vulture와 함께 dropship 한 기가 나가서 본진 안쪽에 떨어졌습니다만은 그 dropship 자체도 잡히면서 성공을 거두지 못했고, 그리고 9시 쪽으로 이제 공격을 들어갔었던 것이 시간을 제대로 끌지 못하면서 자신이 원하는 타이밍에 어떤 그 팩토리를 확보한다거나 멀티를 확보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순차적으로 아비터에 대한 대처도 늦어지게 되는 거예요.
예. 자, 1승 챙겨간 선수들 5명이 나왔습니다. 어떤 선수인지 볼까요? 먼저 김정우 선수, 김택용 선수, 그리고 E조에서는 고인규 선수, F조에서는 한상봉 선수, 그리고 H조에서는 김명훈 선수가 1승씩을 챙겨갔습니다. 나머지 경기는 다음 주에 펼쳐지게 됐습니다. 자, 오늘 출전한 저그들은 다 웃으면서 갔어요. 저그 좋은데요?
예, 확실히 저그가 굉장히 좋고요. 뭐 정명훈 선수도 아직 끝난 것은 아니니까 역전할 수 있는 기회 충분히 있거든요.
예, 더 독기를 품고 더 이제 어떤 그 집요한 테러 준비를 해야죠.
네. 예, 오늘 패배했었던 모든 선수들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첫 번째 경기만 이루어졌을 뿐 2, 3경기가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충분한 기회가 있고, 그 사이에 자신만의 어떤 그 경기 운영을 준비를 해가지고 왔다면은 패승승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자, 남은 일정 바쁜 팀도 있습니다만은 이제 좀 한가하게 정말 이 MSL에 올인할 수 있는 그 팀도 있지 않겠습니까?
네.
예.
광안리 복장인데요. 자, 예.
아, 뭐 박용훈 감독님도 그렇고 뭐 최연석 코치도 그렇고 마냥 기뻐할 수는 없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밸런스를 이제 맞춰야 되니까요.
<laughs> 예.
왜 그랬어?
네.
분명히 정명훈 선수랑 얘기했었을 때 안 웃었었거든요.
<laughs> 예.
<laughs>
예, 살살하지. 자, 그렇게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예.
자, 최연성 선수. 자, 뭐, 양쪽 방을 오가면서 예, 선수와 이야기 나누고 있는 박용훈 감독과 최연성 코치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의 마지막 경기가 끝나서 다음 주 경기를 여러분께 예고해드릴까요? 다음 경기 여러분께 예고해드리겠습니다. 다음 경기입니다. 자, 이번 토요일에는 세 경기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변형태, 진영수, 김구현, 이제동, 김윤환, 박지 선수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네요.
STX 소울의 에이스 3인방이 다 나오네요.
예.
예, 요즘 아주 페이스들이 좋기 때문에 이 선수를 맞상대하는 변형태, 이제동, 박지수 선수가 어떻게 항전하면서 승리를 거둘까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주 재밌는 경기들 많이 준비되어 있네요.
네. 그리고 곰팀 MSL 시즌4의 결승전 rematch라는 것도 좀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까?
네.
예, 현재 프로토스 이 김구현 선수가 어떻게 이제동 선수를 만나 맞상대할 것인지도 기대가 되고요. 자, 이렇게 마지막 그 토요일 경기도 이렇게 해서 기대를 가주시기 바라고요. 프로리그가 이제 페넌트레이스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토요일입니다. 오후 1시.
네, 위메이드와 하이트 간의 대결이죠. 위메이드가 지금 이스트로에게 자리를 뺏긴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하이트를 잡으면서 뭔가 이제 순위를 조금 더 바꿀 듯한 마지막 움직임을 좀 보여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게 토요일 오후 1시에 이 경기에 이어서 또 일요일에는 KT 매직엔스와 SK텔레콤 T1의 또 마무리 경기가 있지 않겠습니까?
네.
KT 매직엔스의 페넌트레이스 마무리 경기, 그 경기도 많은 관심, 파안대소하고 있는 우리의 황제께서, 서바이벌 황제께서, 예, 박용훈 감독과 최연성 선수 사이에서 <laughs> 그리고 이긴 김택용 묘한 분이십니다, 진짜.
예, 지금 뭐, 예, 김택용 선수나 정명훈 선수나 동료이기 때문에 서로 대화를 이렇게 순조롭게 못하는 상황인데, 마찬가지로 또 고인규 선수도 또 빠져있는 상태, 뭐 정명훈 선수와 대화를 이렇게 순조롭게 못하는 상황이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예. 그래도 이제 고인규 선수 같은 경우는 다른 팀 선수를 이겼지만
예.
그러니까요.
김택용 선수는 같은 팀 선수를 이겼기 때문에 지금은 그렇게 이제 마음 놓고 기뻐하지 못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멀찌감치 떨어져 있는데요.
네.
자, 하지만 또 이 팀을 위한 경기에서 또 호흡을 맞추면 되겠죠. 남은 경기 동안에도 이 정명훈 선수가 좀 더 김택용 선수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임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그 5경기를 숨가쁘게 달려봤습니다. 김정우 선수가 신희승 선수, 그리고 고인규 선수가 임진묵 선수, 한상봉 선수가 이영호 선수, 김명훈 선수가 박세정 선수, 김택용 선수가 정명훈 선수 꺾었고요. 나머지 두 번째 세트와 세 번째 세트는 이제 다음 주 목요일에 펼쳐질 예정입니다. 과연 거기서 2대0 혹은 2대1 승부가 나올지 여러분께서 기대해 주시기 바라고요. 또 아발론에서 여러분께 많은 선물들을 가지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전략가인지를 묻는 그런 질문에 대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포르테 쿠페와 그리고 소니 바이오 최고 PC 풀세트 다양한 경품이 avalon.wemade.com에 들어가시면은 여러분께 선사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많이 가져가시기 바라고요. 자, 오늘 16강 조별 1세트 경기 이렇게 진행해봤고요. 저희는 내일 모레 토요일에 남은 3경기를 가지고 여러분께 다시 인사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자, 지금까지 게임 연출의 이호 도움 말씀의 이승원, 강민, 진행 캐스터 김철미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입쇼!
Days amongst the ruins, ashes to ashes of fire. She smashed her knuckles into winter as autumn's wind fades into black. She is the saint of all the sinners, the one that's fallen through the cracks. So don't burn away the burning lights. Gloria, where are you, Gloria? Don't lose your faith to your lost naivete. Weather the storm and don't look back on last November, when your banners were burning down. Gloria, viva la Gloria. Send me your amnesty down to the broken-hearted. Bring us the season that we always will remember. Don't let the bonfires go out.